트럼프 정부가 드디어 자유시장 원칙을 뒤집는 초강수 카드를 꺼냈습니다. 바로 인텔 지분 투자. 보조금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아예 주주로 들어간다는 거죠. 시장이 놀랄 만도 합니다. 왜냐? 미국은 원래 절대 기업 지분에 손 안 대는 나라였거든. 근데 이번에 인텔이 시작이라면 다음 타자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혜택을 볼까? 첫째, 마이크론. 미국의 마지막 디램 강자죠. 이미 칩스법 지원을 확정받았고, 만약 보조금이 지분 투자 방식으로 바뀐다면 인텔 다음은 마이크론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둘째, 글로벌파운드리. 자동차 국방용 반도체 만드는 회사인데요. 국방부랑 이미 십 년짜리 장기 계약까지 맺었어요. 미국 정부가 이런 회사를 안 챙길 리가 없죠. 셋째, 울프스피드. 전력 반도체의 핵심 실리콘 카바이드 기업이에요. 돈이 늘 부족했는데 최근 백악관과 접촉설까지 흘러나옵니다. 정부가 직접 피를 수혈해줄 가능성이 있는 거죠. 넷째, 퍼스트솔라. 태양광 모듈을 백 퍼센트 미국에서 만드는 거의 유일한 회사. 트럼프가 태양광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도 전력난이 심각해지면 얘기를 안 꺼낼 수가 없어요. 다섯째, 센트러스에너지. 미국에서 고농축 우라늄을 유일하게 만드는 기업인데 러시아 의존도를 끊어야 하는 상황에서 트럼프 정부의 강력한 지원 후보로 꼽힙니다. 그리고 언제나 빠질 수 없는 보잉. 국방과 항공, 산업정책이 겹치는 지점에 늘 서 있는 기업이죠. 결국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트럼프식 아메리카퍼스트 산업정책은 그냥 구호가 아니에요. 정부가 직접 주주로 들어와서 챔피언 기업을 키우는 방식으로 시장판을 통째로 흔들고 있습니다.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세상이 보입니다. 삼쿠라스하우스, 돈으로 세상 해석하는 채널. 구독, 알림? 안 하면 손해. 다음에 또 봐요.